여러분, 이거 아세요? 성경에 내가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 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 사실을 아시나요? 며칠 전 한 집사님에게 이 말씀을 전하니까 에이, 그런 성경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뭔가 잘못하셨네요. 성경에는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나와 있죠 라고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평생 교회 다니면서 예수 믿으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는 그런 설교만 반복해서 들어온 우리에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은 굉장히 충격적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분들은 잠시 화면을 정지시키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구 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라는 말씀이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경우 축복을 주신다는, 또 불순종할 경우 저주를 내리신다는 말씀이 상세하게 기록된 그 부분을 설명하는 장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설교 시에 인용되는 구절은 온통 복을 받는다는 구절뿐이라 우리에게 저주를 받는다는 말은 상당히 생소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균형 있게 분별하여 읽으셔야 합니다. 내 입맛에 맞는 말씀만 찾아 읽다 보면 그것은 영적 건강 상태가 불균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사람의 모든 삶의 영역, 즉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일에 저주가 따를 것이라는 뜻입니다. 좀 더 자세히는 떡반죽, 그릇, 광주리, 소와 양의 새끼 등과 같이 내가 가진 모든 소유와 행위가 저주 안에 놓이는, 놓이는 것을 의미할 정도로 무섭고도 생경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만 말하는 자들에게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고 그 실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보여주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성경이 매 구절마다 일관되게 계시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 오늘부터 나는 예수를 믿는다는 말뿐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제자도를 실천하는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